네, 안녕하세요. 그림쟁이툰 예소티비입니다. 아이고, 소리가 어어어. 네, 원래 이천 명 되면 제 쿠킹덤 마을 보여주기로 했잖아요. 근데 약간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별로라는 댓글이 많았는, 댓글이 아니고 그 투표했을 때 댓글이 별로가 제일 많았는데 진짜 별로 아닙니다. 진짜 좋아요. 보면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전 막 짓진 않아요. <laughs> 저는 생각을 하고 짓기 때문에 다 계획하고 짓습니다. 자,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짠! 저는 일단 네, 비스트들하고 그 반쪽 자리를 같이 붙여놓는 그런 걸 했습니다. 아이고, 일단 이거 봐. 자, 일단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여기는 퓨어 바닐라의 건물로 제가 지었습니다. 아, 이쪽은 약간 어둠 마녀 측 쪽이고 여기는 어둠 마녀 칸입니다. 여기는 이제 세인트 릴리 사일런트 솔트 반쪽으로 했고 그 옆에 이렇게 사솔의 그거 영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딱 여기 셀이 있네요. 안녕. 여기로 와. 오, 딱 여기 다 모여있네요. 아니, 넌 아니잖아. <laughs> 넌 왜 있어? 어머. 아, 참고로 퓨바.
안녕. 만나서 기뻐요.
그리고 이쪽은 미스틱 플라워 영지로 제가 만들었고, 이것도 다 바닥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다 이렇게 모양 이렇게 했어요, 직접. 그래서 약간 좀 돈이 엄청 좀 이 정도, 삼, 이 정도 있습니다. 다이아도 겨우 모았고. 여기는 다크 카카오 영지고, 홀리비아 잠깐만 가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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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글로 가? 아, 지 샘이라 너 아니다. 우리 샘이는 그냥 있어라. 그래, 다크 카카오 일로와. 다초도 부를까? 아들인데?
그리고 여, 이쪽이 이젠 다 샘의 영지입니다. 이쪽은 버닝의 영지. 진짜 돈 쓰느라 엄청 걸렸습니다. 아니, 넌 또 왜 여기 있어? 아, 좀 저리 가. 네 영지들로 가. 제발. 아, 이건 내 캐구나. 아, 미안하다. 여기는 골드치즈. 네, 엄청 지어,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홀리베리. 아, 잠깐만, 이거 좀 치울게요. 야, 해. 아, 도거야, 저리 가. 하지 뭐. 난 돈 남아 돌아. 아씨, 야! 네. 어, 넌 어디가? 나 또 캐 이러면 큰일 나. 음, 아니. <coughs> 으야. 아니, 니, 니 영지 여기로 와. 자, 그리고 어머, 홀베 왜 이래? <laughs> 이터널 슈가 스킨을 제가 어제 뽑았습니다. 이주 스킨 다 뽑은 겁니다, 전. 자, 그리고 아, 이터널 슈가 영역을 소개 안 해줬네요. 여긴 이터널 슈가의 영지입니다. 겁나 잘 꾸몄습니다. 이거 돈 쓰느라 엄청 나감. 자, 그러면 이제 얘네 영지들로 다 보내볼게요.
골드치즈 왕국?
어?
함부로 알려들지 마라. 수상하니.
아우, 겁나 시끄럽네. 너는 네 영지 여기로 가고, 너는 여기로 가고, 아씨, 넌 여기야. 너 그냥 앉아있어라. 음, 석류야, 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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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넌 여기고, 얘 이름 까먹었다. 아, 솔트세로. 넌 여기 앉아있어. 어머, 싸소리 말 이름을 까먹었네? 너 여기 있어. 미프라, 여기 와. 너 바둑 좀 두고 있어라. 해태 내려올게. 어머, 딱 여기 있네. 같이 바둑 두고 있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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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어, 언제 일어났니?
단장님은 따뜻한 분이시다.
따뜻한 애라고? 얘가? 어디가 따뜻해? 난 몰라. 넌 이렇게 앉아있고. 어씨!
이래봬도 설통 있는 해태야.
그래서?
실례입니다.
어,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 뭐가 실례야? 아, 미안해. 아포가토를 그럼. 아니, 자꾸 내가 아포가토 이름이 헷갈려. 자꾸 아보카도라고 할 때가 있어. 그건 미안하다.
아, 얘 버닝 쪽이지? 아, 제가 스토리를 다 안 깨가지고 몰라요. 넌 어딜 나가? 넌 여기 아니지. 어? 근데 왜 버닝이랑 어울리냐 약간? 얘 몰드 모시기? 얘 몰드 뭐, 뭡니까? 이름 까먹었어. 얻었는데. 아, 잠깐만. 와일드베리야, 너 홀리베 쪽 여기. 아, 근데 홀베 쪽이 너무 작나? 아니. 아, 이 자식들. 나머진 여기. 야, 그래. 넌 반쪽이니까 놀러와도. 아씨. 불사자식, 아우. 불사자식아, 넌 꼴도 보기 싫으니까 세미영지로 가. 제발. 그래, 여기 있어. 캠플이랑이라도 대화하고 있어. 언제 나왔나요, 얘는? 아니, 제발. 나오지 마. 오, 여기서 했던 얘네 활동을 다 봐볼게요. 들어온 김에. 자, 일단은 슈. 오, 진짜 예쁜데? 자, 오랜만에 쿠키 들어가서. 자, 일단 이터널 슈가 스킨 다 얻었습니다.
쿠키들은 정말 사랑스러워.
이거 옛날에 얻었고 홀베 스킨 못 얻었습니다. 세미 스킨도 못 얻었고 지금 거의 거지 됐습니다. 세미 스킨 뽑는다고 무지개 왕창 써가지고 이제 그거 별, 별같이 생긴 거 그거 이제 모으면은 어? 우리 세미 어, 우리 세미 청소하네. 귀여워. 아니, 우리 준이 귀여. 아니, 여기 뒤에 누구 있냐?
똑바로 서.
아, 아, 아.
병사로서 의무를 다해.
그래, 의무를 다해? 그러면 어둠 마녀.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세밀이. 어이구 어이구. 근데 얘 이거 하면 짜증날까? 오, 안 내네. 오. 아, 그럼 이참에 이슈랑 뭔 얘기한, 비스트들이랑 얘 뭔 얘기하는지 해볼까? 궁금해. 오, 잠깐만, 넌 <laughs> 얘 왜 이래? <laughs> 얘 훈풍도 왜 이래요? 아, 아니, 나는 그냥 세밀이 편하게 얘기하라고. 아니, 잠깐 집은 건데 얘가 화를 내. 오, 흥미가 좀 생긴다. 과연 이슈의 대답은? 그냥 내가 끝나. 아하, 역시 반쪽은 못 참는다 그런 건가? 뭔가요? 너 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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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끝났네.
세민아, 청소 귀찮니? 아니, 그럼 내가 뭐, 뭐 해, 뭐 해주지? 그래, 넌 부술 생각하지 말고 여기 있어. 너 불안해. 우리 귀여운 해태는 미플 쪽에 가 있자. 어머, 어머, 퓨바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못 옮겼어.
헤헤, 변신한 모습 보여줄까?
허허, 궁금하지도 않단다. 해태야. 어, 수은기사는 왜 또 여기 있을까? 자, 요정왕국은 요정왕국에 가세요. 봐, 은방울처럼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지. 너는 약간 버닝 닮아, 아, 버닝 닮았다가 아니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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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말실수야. 흑당아, 넌 또 왜 거기서 나. 일단 저는 왕국관리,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니고. 전 일단 왕국관리소 원래 다 켰는데 에픽들하고 레전더리는 좀 보기가 싫어가지고 얘네 부하들 하고 다초는 부하는 아닌데 그냥 아버지 하고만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나머지는 그냥 다 부하 비스트만 레, 레전더리 아니고 아씨, 아 ancient ancient 라서 그냥 그렇게 한 겁니다. 레벨업 해줄게요. 자, 쉬어. 수고해. 너는 왜 있어? 됐다. 아보카도, 아니 아보카도 아니고 아보가토. 아우, 또 아보카도래. 아, 진짜 쟤 이리 와. 어, 체크. 아, 이거 맞다. 나 왜 안 맞고 앉아있냐? 전 세민이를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해서 세밀만 구십사야.
이길 수 있을 거라.
볼래? 얘만 전투력 이 정도고 비스트 중에 아, 너 말고 얘는 일단 이 정도.
과거에 황금을 얻고 싶다면 내 몸에게 경배.
전사는 작은 것에 현혹되지 않는
얘는 아직 좀 음.
젤리베리가 맛있게 익는 계절이네요.
어, 퓨바 이렇게.
함께 기쁨의 잔을 들었다면 모두 나의 친구지.
홀배 왜 이렇게 났냐?
이것이 진정 네가 원하는 운명에 맞서는 가련한 발치기여.
일단 미스티 플라워는 이렇게. 이터널 슈가도 이렇게. 너무 예뻐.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
그렇구나.
언젠가 부서질 걸 몰랐던 것도 아니지 않나.
어씨, 너 너무 시끄럽다.
그 어떤 말도 필요 없다.
얘 왜 이렇게 조용해?
진실을 알게 되면 모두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어.
넌 나중에 꼭 각성 뽑아줄게.
활은 어둠을 쫓고 영혼을 치유하기 위한 것.
아, 그래 그래.
저는 충분히 행복해요. 다만 이 뇌전 월도는 하늘을 열고 하늘은 키는 참 승진.
아, 그래라.
두려워 마라.
아, 뭐래.
두려움에 벌벌 떠는 쿠키는 정말 재미있어.
너를 패고 싶다. 참자? 허허허. 뽑기에서 한 번만 더 뽑아볼게.
얘 한번 더, 뭐 이렇게 내가 이제 삼십오 개가 있어서. 왜? 벌써 나와? 야, 잠깐만. 야, 그럼 비스트라고 나오게 해줘. 나 비스트 세밀이 한 번 더 뽑고 싶어. 폼폼도일 것 같아. 내가 폼폼도 있거든? 근데 심심해서 그냥 뽑기 하는 거임. 참 웃기게도. 안 봐도 알아. 다 안 봐도 안다니까? 폼폼도. 아씨. 얘 뭐야? 아, 나 얘 맥스. 자, 이제 폼폼도, 폼폼도, 인 것 같, 폼폼도 만, 맞지? 건너뛰기 해볼게. 맞잖아! 폼폼도는 몇 개냐? 일단 폼폼도 알았어, 알았어. 한다 해. 쿠키 그냥 알았어 해줄게. 한다 해. 에휴. 아니 얘네 왜 최대 등급. 야, 그나마 얘가 좋아, 시계 중에. 민, 얘 클로버?
시작은 언제나 설레지 않나요?
아, 맞아. 처음에 네이 클로버인 줄 알았어, 이름이. 아니, 네이 클로버가 아니라 그냥 클로버더라. 여기 있다.
부서지고 싶지 않아.
아, 근데 얘 귀여워.
이 힘이면 나 더 이상 안 아파도 돼?
얘? 그걸 저한테 물으시면 어떡해요. 어머, 세밀이 앉는 거 귀여워. 넌 저리 가. 너 때문에 세밀이 일어났잖아. 우리 세밀이 잘 보고 있었는데.
실험 재료도 충분하고 시설 장비도 완벽한 곳에 납치되어 다행이야.
아씨. 오, 세밀, 세밀아? 너 방금 목이, 어, 너 방금 목이, 목이 잘라나갔어. 내 최애가, 오, 그래, 인사 잘한다. 그래, 인사 잘한다. 불사야, 넌 관심도 없어. 오, 나 아까 퓨바 쪽에 놀러 왔구나. 건설하기 중에, 아니, 레시피 말고. 내가 한 이 정도 했거든? 근데 나만 너무 많이 설치한 것 같아서 몇 개는 그냥 삭제했고, 거의 한 거라고 요정왕국하고, 오, 영지 다 했네. 백령사, 아니, 백, 백면사, 아우. 이거는 약간 좀, 그리고 난 별무리? 아, 이거 아닌데. 그, 그, 그 뭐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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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하려면, 아이고, 메모리 섬을 요즘 안 갔더니 요즘엔 잘 안 들어가. 너 아버지랑 대화 안 해? 아니, 미꾸라 미안해. 잘못 집었어. 아버지랑 대화를 안 해?
영웅이 되고 싶었다.
아니, 그럼 돼! 야, 대화해봐. 어? 오! 다크카카 과연 대답은? 음... 다카야 대답 좀 해. 오, 하네. 음... <laughs> 흑땅이 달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니, 다초 아버지 바라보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불면서. 언제까지 불 거야? 벌써 끝? 허무하게 끝나네. 얘네는 뭐 저 주먹 좀 내주시면. 아, 홀베 자기 반쪽 쪽에 놀러왔네. 아, 잘했어?
눈이 부실 만큼의 황금은 어디 있느냐?
이놈의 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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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너를 황금으로 만들어볼까? 골치야? 너를 황금으로 만들어줄까? 나 편집에서 네, 바닥. 홀리베리 쪽을 좀 더 강화시키게. 왜냐면 내가 홀베 찐팬은 아니고, 아, 이거 핑크색 어딨지? 내 지나, 지나쳤구나. 내, 내 왕국 꾸미는 걸 보여주마. 일단 이거, 오, 조심히. 어, 아, 뭐 나무 있네. 아, 비켜봐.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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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씨. 아, 미안. 잠깐만 넣을게. 야, 뭐 이거 하나인데 싶어. 좀 가속 좀. 너도 가속 좀 해줄게. 됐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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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다시 돌려서 이쪽. 아, 아, 아.
다시 바닥 해줄게. 너무 빨리 지나가면 나 또. 네, 이렇게 해주고 건설하기, 꾸미기, 자, 콜베, 화합의 장은 다 만들었고, 어디, 어디지? 왜 자꾸 빨리 지나가냐? 홀리베리에 여기 있네. 홀리베리 가든은 했거든. 흠. 내가 이걸 언제 했지? 조각상은 많이 했다. 어, 여기 좀 넓으니까 한 이 정도? 그러면 나 좋은 생각 나. 요거 이러고 티 가든을 이쪽에 몇 개를 놓고 이쪽이 너무 넓거든? 그니까 몇 개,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자, 꾸미기. 내가 하나 더 살게. 어차피 보석이 팔천오, 오, 예? 아, 아니네. 겹쳐지네. 근데 하나 또 있는 건 좀 그러니까. 티 가든 쪽을 약간 좀. 아, 아, 아. 건설. 이렇게 두 개를 해주고, 그물 속에 베리 야자슈, 야자, <laughs> 빨리 말하느라 발음이 꼬이냐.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다시 듣자. 내가 이거 일부러 안 했거든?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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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는 내가 깃발을 세워가지고 할 수는 없, 없더라.
자, 일단은 콜베 쪽도 이렇게 좀 멋지게 완성됐어. 여기 넓힐까 하나 더? 더 넓히는 게 좋을까 아니면 그냥 하는 게 좋을까? 이슈 쪽도 넓히자. 보석 다 날라갈 것 같아. <laughs> 일단은 꾸미기에서 이슈 그거 다시 건설할까? 어? 이런 게 있었네? 내가 몇 개 샀을걸? 응, 몇 개 샀던 걸로 기억해. 아, 괜찮아. 이렇게 끝! 좋아, 이튼을 주가지고 이렇게 됐고. 퓨어바닐라 쪽이 너무 허전한가? 어때? 퓨어바닐라 쪽? 약간 좀 아니면 어둠 마녀 이거 치울까? 그래, 치우는 게 낫겠다. 왜냐면 이쪽이 그거잖아, 퓨어바닐라. 그럼 퓨어바닐라 걸 하자. 그러면 일단 바닥 먼저. 내가 어쩌다가? 아니면 여기를 약간 좀 그거 할까? 호수. 근데 또 호수는 내가 거지 쪽으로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거지 넣는 거. 예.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이제 꾸미기 해서 네, 화 매장. 이제 우리가 그 나 이것만 하면 되거든? 그럼 약간 다카 쪽 깎였다! 잠깐만. 아닌가? 이거 약간 좀 이쪽 다카 쪽을 이렇게 해주자. 다카츠 니면은 그래, 다, 다카? 좋아, 일단 화매장 완료했고 다카 거 어딨어? 아, 여기 있다.
그러면 내가 또 잘하잖아. 여기 약간 좀 얘 다카문. 다카문을 해줄게. 어딨노? 이건 또 뭐냐? 어차피 많잖아. 음, 얘는 이거 한 번에 하면은 큰일 날 것 같아. 이렇게 다크 카카오 지금 완성. 공중 쪽 약간 좀 이렇게 넘겼어. 그리고 이쪽은 홀리베리니까 홀리베리 쪽이면 또 내가 뭐냐, 내가 잘하잖아. 자, 홀리베리 그거 문 이번엔 핑크 아리로 해줄게. 이쪽 울타리로 해줄게. 이제 이거 배치해줄게. 퓨어 바닐라 쪽, 또 여기 홀베 쪽, 여긴 다크카카오 쪽, 여기 골드피즈? 그렇다면 아니다, 세인트릴리아. 또 뭐냐, 세인트리가 친하잖아. 그러면 고대 문양 해볼게. 뭐냐? 어, 어머머. 어머, 실수로 홀베 건드렸어. 미안해, 홀베. 아니, 이 정도로 해줄게. 어머, 미플 안녕. 그러면 이건 어? 아, 됐다.
아, 여기 있다, 울타리. 내가 울타리 몇 개 사놨거든. 어, 보고. 안전하게 해서 이거 하나 해. 내가 원래 이런 거 잘 안 짓는데 그냥 해볼게. 그루터기 이쪽. 다음엔 연애 상자만 해놓게. 됐다. 고시 쪽은 없다. 미안하다. 좀 더 낫지. 내가 캡처 나중에 해야겠다. 여기는 또 내가 늘려야겠다. 보석을 모아서. 헉, 야, 잠깐만. 야, 그럼 몇 개 있냐? 내가 또 이거 오 주년 이거 먹고 싶거든? 안 돼! 야, 지금 내 삼십사 모아서 얘 반드시 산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